선생님, 이십 번 지문은 어떤 내용인가요?
간단한 운동, 즉 짧은 운동을 집안일에 통합시키거나 포함시키는 것이 우리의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내용의 지문이야. Integrate, 통합시키다, combine, 결합하다, incorporate, 포함시키다. 이와 같은 어휘는 주제나 요약으로 출제될 수 있으니 꼭 암기하렴.
Integrate, 통합시키다, combine, 결합하다, incorporate, 포함시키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십일 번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우리의 기억은 추상적, 주관적 재현을 통해서 재구성되고 따라서 목격자가 기억에 의존해서 하는 증언에 법적 우위성이 약화된다는 내용이야.
기억은 항상 객관적이지는 않으니까 법원에서 너무 믿으면 안 된다는 내용이군요.
잘 이해했구나. Abstract, 추상적인, subjective, 주관적인, undermine, 약화시키다, 손상시키다, impair, 손상시키다, weaken, 약화시키다 와 같은 단어가 중요하니까 신경 쓰렴.
Abstract, 추상적인, subjective, 주관적인, undermine, 약화시키다, 손상시키다, impair, 손상시키다, weaken, 약화시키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십이 번 지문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무의식적이거나 자동적인, 즉각적인 처음의 반응이 신중하거나 논리적인, 단계적인 판단보다 더 정확할 수 있다는 내용이야.
아, 오랫동안 고민한 판단이 처음 떠오르는 생각보다 부정확할 수 있다는 내용이군요.
그래, 잘 이해했어. Unconscious, 무의식적인, immediate, 즉각적인, automatic, 자동적인, careful, 주의 깊은, prudent, 신중한, logical, 논리적인, gradual, 점진적인과 같은 단어들이 중요하니 신경 써서 암기하렴.
Unconscious 무의식적인, immediate 즉각적인, automatic 자동적인, careful 주의 깊은, prudent 신중한, logical 논리적인, gradual 점진적인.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십삼 번 내용 알려주세요.
구체적인 응답을 요구하는 질문이 추상적인 개념을 더 명확하게 신뢰할 수 있게 만든다는 내용이야. 구체적인을 나타내는 concrete, specific, 명확한을 나타내는 clear, obvious, evident, 신뢰할 수 있는 reliable과 같은 단어가 중요해.
Concrete, specific, 구체적인, clear, obvious, evident, 명확한, reliable, 신뢰할 수 있는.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이십사 번 지문 내용이 궁금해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는 에이아이가 인간의 의식을 자극하고 반대로 인간의 의식은 에이아이의 진화에 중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내용이야.
아, 에이아이와 인간의 의식이 상호 간에 영향을 끼친다는 이야기군요.
그렇지. 따라서 우리는 에이아이와의 관계를 의식 있는 존재들의 상호 공존으로 봐야 해. 핵심 표현으로 A mutual coexistence of conscious beings를 꼭 기억하고 mutual의 동의어는 reciprocal이라는 것도 기억해 주렴.
네, 선생님. Mutual 상호 간에, reciprocal 상호 간에, a mutual coexistence of conscious beings. 의식 있는 존재들의 상호 공존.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이십구 번 지문 내용이 어려워요.
지문은 언어적 은유와 디지털 은유의 차이점에 관한 내용으로 언어적 은유는 그 의미가 즉각적으로 분명하지가 않아서 독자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해야 한다는 점에서 수동적이지만 디지털 은유는 그 의미가 즉각적으로 분명해서 능동적이란 점에서 차이가 있어.
그래서 세익스피어 작품에서의 언어적 은유는 그 의미가 즉각적으로 분명하지 않아서 독자들의 생각을 요구하기 때문에 사랑받는군요.
맞아. 그래서 명백한을 나타내는 obvious, evident와 그 반의어로 모호한을 나타내는 obscure, vague, 능동적인을 나타내는 active와 수동적인을 나타내는 passive, 즉각적이지 않은 not immediate와 같은 어휘가 중요해.
Obvious, evident, 분명한, obscure, vague, 모호한, active, 능동적인, passive, 수동적인, not immediate, 즉각적이지 않는. 감사합니다.
선생님, 삼십 번 내용이 궁금해요.
지문 내용은 우리의 인지 능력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한계를 넘어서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사회의 집합적 두뇌의 일부로서 작은 역할만 하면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복잡한 계산에 대한 올바른 대답을 사회로부터 배우는 것이네요.
그렇지. 이 지문에서는 제한을 나타내는 limitation, constraint와 collective, 집단적인과 그 반의어인 independent가 중요해.
Limitation, constraint, 제한, collective, 집단적인, independent, 독립적인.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삼십일 번 지문에서 문어가 어떻다는 건가요?
문어가 모방 또는 위장을 통한 착시로 다른 생명체처럼 보이게 해서 사냥한다는 내용이야.
그래서 문어가 종종 다른 생명체처럼 보이는군요.
끝. 이 지문에서는 모방하다, 흉내내다의 mimic, imitate, copy, emulate와 위장하다, 가장하다의 camouflage와 disguise가 중요해.
Mimic, imitate, copy, emulate. 모방하다, 흉내내다. Camouflage, disguise. 위장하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쌤, 삼십이 번 지문 내용이 궁금해요.
우리가 얼마나 고통받는지는 우리가 고통을 우리의 마음에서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달려있다는 내용이야. 즉, 우리가 느끼는 고통은 우리의 마음 자세에 따라 상대적이라는 거지.
그래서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해도 정신적으로 많이 고통받지 않는 거네요.
That's right. 이 지문에서는 상대적인을 나타내는 relative, comparative와 depending on에 따라 와 같은 어휘가 중요하고 오답으로는 absolute, 절대적인이 가능해.
Relative, comparative, 상대적인, absolute, 절대적인, depending on, 에 따라. 쌤, 감사합니다.
선생님.
삼십삼 번 지문의 내용은 무엇인가요?
지문은 많은 상품이 세 가지 버전이나 모델을 가지고 있는 이유에 대한 내용으로 소비자들은 더 비싼 가격 제품의 존재에 의해 조종되어 무의식적으로 중간 제품을 구매한다고 해.
더 비싼 가격의 제품이 존재하니까 무의식적으로 조종되어서 중간 제품을 구매한다.
그래. 존재를 나타내는 presence와 조종하다의 manipulate, steer, 무의식적인의 unconscious, automatic이 중요하고 오답으로 부존재 absence가 출제될 수 있어.
Presence, 존재, absence, 부존재, manipulate, steer, 조종하다, unconscious, automatic, 무의식적인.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삼십사 번 지문은 무슨 내용인가요?
세계 기후 변화가 시간 장소적으로 멀리 있다면 우리는 그에 관해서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기후 변화가 멀리 있지 않고 현실이 되면서 기후 픽션 장르가 사라질 것이라는 내용의 지문이야. 지문 안에서 이야기는 픽션을 의미하는데 현실이 되면 더 이상 픽션이 아니기 때문에 그 장르가 없어진다는 거지.
그래서 지문 마지막 부분에서 기후 고통이 시간 장소적으로 멀리 있지 않다면 그것에 대해서 가장하는 것을 멈추고 그것 내에서 가장하기 시작한다고 했군요.
조금 어렵지만 그래. 해당 지문에서 핵심 단어는 reality 현실과 fiction 허구와 story 이야기이고 주제나 요약 가능 단어로는 사라지다의 disappear, vanish 등이 있단다.
Reality 현실, fiction하고 story 이야기, disappear, vanish 사라지다. 선생님, 삼십오 번 지문은 어떤 내용인가요?
물 위기는 피할 수 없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바로잡을 수 있는 정치적, 선택적 문제이지만 우리의 잘못된 정치적 선택으로 인해서 선별적 물 부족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불평등이 강조되고 있다는 내용이야.
선택적 부족이 불평등을 강조한다.
그래, 이 지문은 inevitable, unavoidable 피할 수 없는, scarce 부족한과 그 명사 형태인 scarcity가 중요해.
Inevitable, unavoidable 피할 수 없는, scarce, rare 부족한, scarcity, rarity 부족. 감사합니다, 선생님.
쌤, 삼십육 번 지문 내용이 어려워요.
지문은 개인으로서 우리의 성공이 집단 내에서 관계를 얼마나 잘 다루는지에 달려 있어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인식하는지 무의식적으로 관찰하고 행동하게 되어 있다는 내용이야. 그런데 우리가 의식적으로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면서 행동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면 그 행동의 동기에 대한 설득력을 떨어지게 만들면서 투덜대거나 냉소적일 수 있게 된다는 거지.
아, 원래는 내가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들 눈치 보면서 행동했는데 눈치 보면서 행동하고 있다는 걸 깨달으면 냉소적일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지. Unconscious 무의식적인, subconscious 잠재의식의 persuasive, convincing, compelling 설득력 있는 같은 어휘를 참고할 만해.
Unconscious 무의식적인, subconscious 잠재의식의 persuasive, convincing, compelling 설득력 있는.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삼십칠 번은 우울증의 원인에 관한 이야기인가요?
맞아. 지문에서는 우울증의 근본 원인은 뇌 속 물질의 불균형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 상태의 왜곡 때문이라고 해.
즉, 뇌 속 물질의 불균형은 우울증의 원인이 아니라 결과라는 거지.
아, 제가 요즘 우울한 건 저희 의식 상태의 왜곡 때문이라는 거군요.
아니, 그건 남친하고 헤어져서야, 흐흐. 이 지문에서는 distortion 왜곡, consciousness 의식, result, consequence, outcome 결과와 같은 단어들이 중요해.
선생님, 오늘부터 영어가 제 남친이에요. Distortion 왜곡, consciousness 의식, result, consequence, outcome 결과. 전 이제 앞으로 우울하지 않아요.
쌤, 삼십팔 번 지문은 어떤 내용인가요?
지문은 심리학은 과학 분야이기 때문에 심리학자들은 심리학적 개념이 확고하게 기반을 두고 있는지 확신하기 위해 증거를 찾는다는 내용이다.
심리학은 과학이니까 다른 가정이나 이야기와 다르게 증거를 찾는다.
그렇지. Be devoted to, ing, be dedicated to, ing, 에 헌신하다, 전념하다와 look for, search for, seek, 찾다와 같은 표현이 참고할 만해.
Be devoted to, ing, be dedicated to, ing. 헌신하다, 전념하다. Look for, search for, seek. 찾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는 두 발 먼저 단정하게 하고 해. 이상.
선생님, 삼십구 번 지문이 어려워요.
생명은 우리가 고차원적 시스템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여기서 고차원적 시스템은 매우 많은 일이 발생하고 있다는 표현이지만 이 시스템은 제한된 수의 집합적 방식이 나타날 때에만 안정적이라는 내용이야. 즉, 극적인 결과의 축소가 필요한데 이것은 생명뿐만 아니라 건강과 질병에도 적용돼.
제한된 수의 집합적 방식, 극적 결과의 축소. 이 표현이 핵심이군요.
That's right. 매우 많은 엄청난의 enormous, tremendous와 그 반의어인 smaller, limited, confined, 축소를 나타내는 reduction, narrowing 같은 표현들이 중요해.
Enormous, tremendous 엄청난, 매우 많은, smaller 더 적은, limited 제한된, confined 국한된, reduction, narrowing 축소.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십 번 지문은 어떤 내용인가요?
트릭 처벌은 아이들의 잘못된 행동을 단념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장려하기 때문에 부정적 측면을 지적하는 대신 긍정적인 측면을 보상하거나 장려하라는 내용이야. 여기서 트릭 처벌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의미의 처벌을 의미해.
게임하지 말라고 하면 게임을 더 하고 싶은 것과 같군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 단념시키다, 금지하다를 나타내는 prohibit, ban, discourage, forbid. 강화하다, 장려하다를 나타내는 encourage, reinforce, strengthen, 칭찬하다의 compliment, 꾸짖다의 scold, rebuke, admonish와 같은 단어가 중요해.
Prohibit, ban, forbid 금지하다. Discourage 단념시키다. Encourage 장려하다. Reinforce, strengthen 강화하다. Compliment 칭찬하다. Scold, rebuke, admonish 꾸짖다. 감사합니다.